여러분 안녕하세요. 12지파 연구 중에 지난 시간에 갓 지파에 이어서 오늘은 아셀 지파에 관한 이야기를 하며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하고 있는 그 이스라엘의 12지파가 야곱과 4명의 아내, 즉 레아, 라헬, 그리고 빌하, 실바 이 네 사이에서 태어난 12아들을 통해 이루어졌다고 말씀드렸죠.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살피려고 하는 이 아셀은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살폈던 그 갓과 함께 레아의 시녀였던 실바의 아들들로 태어났어요. 솔직히 이 아셀이라는 이름을 우리 별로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그에 대해서 이렇게 좀 이야기거리가 별로 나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굉장히 많은 축복을 받은 인물 그리고 지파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지도를 보십시오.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분배받아서 살게 된 곳은 팔레스틴에서 좀 북쪽에 약간 평야 지역입니다. 팔레스틴의 남쪽에는 여러분 이 사막 또 황무지 이런 것들이 계속되는 반면에 점점 점점 올라가면서 갈릴리보다 북쪽 그리고 또 해안가 평야지대 보면 많은 땅들이 비옥하고 또 푸르렀습니다. 그곳에서 이 아셀 지파는 다른 지파들보다 좀 더 풍요롭게 발전해 나갔어요. 제일 먼저 이 아셀이라는 아들의 출생 배경과 그 이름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시죠. 오늘 우리가 택한 본문 창세기 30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레아의 시녀 실바가 둘째 아들을 야곱에게 낳음에 레아가 이르되 기쁘도다. 모든 딸들이 나를 기쁜 자라 하리로다 하고 그의 이름을 아셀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지난 시간에 살폈던 실바의 첫 번째 아들이 갓이었잖아요. 그에게서 태어난 또 하나의 아들이 아셀이라는 거예요. 성경 본문을 주의 깊게 보면 늘 그렇듯 그 아셀이라는 이름 옆에 아라비아 숫자로 2라고 쓰여져 있고 아래 보면 그걸 이제 뭐라 그러냐 설명을 해 놓았잖아요. 거기 보면 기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이 아셀의 어머니는 실바였지만 실바의 여주인인 레아가 법적인 어머니였던 거죠. 하인이었으니까요. 그 레아가 이 아셀이라는 이름을 지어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재밌습니다. 그 당시 레아는요, 자기가 직접 여러 명의 아들들을 낳았어요. 르우벤부터 시작해서 쭉 낳았는데, 아니 경쟁자였던 동생 라헬이 자기 시녀를 통해서 아들들을 낳는 걸 보고 허 그래? 이러면서 이제 이 승부의 쐐기를 받기 위해서 자기의 하녀 또한 실바죠. 남편에게 들어가게 해서 거기서 아들들을 얻습니다.
거기서 나온 아들이 지난 시간에 갓에 이어서 오늘 아셀이죠. 아셀이 막 태어났을 때 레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참 기쁘구나. 이제는 모든 사람이 나를 가르쳐서 기쁜 자라 할 것이다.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이 아들의 이름을 아셀이라고 명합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이 아셀이라는 이름은 기쁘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지만 한 단계 더 깊은 뜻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축복이라는 의미입니다. 아셀이라는 이름 속에 기쁨과 그리고 축복이라는 의미가 함께 담긴 거죠. 시간이 흘렀습니다. 아셀은 자랐고요. 그의 후손들이 생겨났죠. 그의 아버지 야곱이 늙어서 죽기 직전에 아들들에게 예언적인 축복 기도를 하잖아요. 그게 이제 창세기 저 뒤에 49장쯤 가 보면 나오는데요. 20절입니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치르리로다. 여러분 굉장히 놀랍지 않습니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셀 지파가 살던 곳은 비옥한 땅이었어요. 거기서 많은 농산물들이 극상품들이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곡물들 하나하나가 왕의 식탁, 오늘 표현이 재밌어요. 수라상, 거기에 올려질 만큼 좋은 것이 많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만큼 아셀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축복이 기름진 것들이었다라는 뜻입니다. 축복 맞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 정도가 다가 아니에요. 신명기 33장에 가보면 모세도 축복하잖아요. 그도 이렇게 말합니다. 아셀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아셀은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 그의 형제에게 기쁨이 되며 그의 밭이 기름에 잠길지어다. 그게 다가 아니에요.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될 것이니 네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로다. 여러분이 심지어 모세마저도 아셀에게 임할 축복들을 이렇게 많이 쭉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여기 그 아셀이요, 아들들 중에 더 복을 받으며라는 표현, 그죠? 또 그 다음에 그의 형제들에게 기쁨이 되어 라는 표현, 이런 걸 보면 아셀이란 사람은 자기만 풍요로운 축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형제들에게, 주변 사람들에게 축복을 흘려보내고 나누는 존재가 된다라는 거예요. 또 그 뒤에 뭐라 그럽니까? 그의 발이 기름에 잠긴다. 네 문빗장은 철과 놋이 된다. 내가 사는 날을 따라 능력이 있을 것이다. 이런 표현들을 다 종합해서 고려해보면 우리는 와, 이 아셀 지파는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들을 얻은 지파구나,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아세요? 나중에 이 아셀 지파의 별명이 된 게 심지어 곡물이에요. 곡물. 풍성한 수확, 잔뜩 쌓여있는 곡물. 이게 아셀 지파를 상징하는 이미지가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오늘 아셀 지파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까지 쭉 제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가장 많이 반복되고 있는 단어가 하나 있죠. 그게 우리들이 좋아하는 단어죠. 축복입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저도 여러분도 모두 다 하나님의 축복을 좋아합니다. 축복은요, 구약 성경에 45번이나 등장하고 그 45번 중에 27번은 축복 그렇게 돼 있고요. 나머지 18번은 기쁨 이런 의미로 사용돼요. 그러니까 아까 아셀이라는 의미가 다 여기 담겨 있는 거죠. 대표적으로 우리 시편 1편에 보면 우리 잘 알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그렇게 시작되는 것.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며 할 때에 맨 앞에 복 있는 사람이라는 표현이 이 축복이라는 단어예요. 아셀과 관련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은 지금 이 복 있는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은 이라는 표현을 들으면 어떤 걸 떠올리세요? 보통 우리 한국 사람들은 복 받았다 그러면 오래 살고 부자 되고 출세하고 또 자녀들 잘 되고 평안하고 건강하고 이런 것들을 주로 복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성경을 읽다가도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다 이런 단어를 볼 때면 자연히 그런 거를 떠올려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 전에 제가 잠깐 언급한 시편 1편 1편을 보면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이야기할 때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여기에서 나오는 복된 사람들은 이것저것을 소유하고 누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과 관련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말해요. 그런 사람이 복이 있다라는 거예요. 오래 살고 부자 되고 출세하고 자녀들 잘 되고 그것만이 복이 아니라, 아니 심지어 그런 것들은 좀 모자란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자, 오히려 겸손함으로 하나님과 관련되어 그렇게 사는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는 축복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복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십시오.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성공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그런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분명히 축복 맞습니다. 성경도 그런 축복을 축복이라고 언급해요. 그런데 동시에 성경의 축복은 그것보다 훨씬 더 넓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런 물질적인 복, 형통하는 복만을 복이라 이야기하지 않고 나머지 하나님과 관련되어져 있는 것 또한 복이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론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부터 쭉 읽으면서 이 땅에 충만하고 번성하고 생육하고 이런 이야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구약시대 복을 가르쳐 줄 때는 지금 우리들이 생각하는 그런 것들을 복이라고 가르치셨어요. 땅을 갖게 되고, 그죠? 땅을 갖게 되고 곡식을 많이 얻게 되고 아들들 얻게 되고, 우리 요즘 보아스, 룻 이야기 나누잖아요. 거기서 보면 그런 기업들을 잘 무르게 되고, 뭐 건강도 좋아지고 장수하게 되고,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복이다라고 분명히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하나님은 그런 물질적이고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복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삶 또한 나중에는 하나님 그분을 복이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다가 이 구약의 이야기가 신약으로 넘어가 보면요, 이런 물질적인 축복을 복이라고 말씀하신 부분은 점점 점점 줄어들어요. 오히려 신약에 나오는 복은 영적인 차원에서 하나님 그분과 교제하는 것을 복이라고 말씀하죠. 여러분, 이 변화가 보이십니까? 도대체 어떻게, 어디서 이런 변화가 시작되었을까요? 어떤 분은 그래서 이런 재미있는 설명을 시도해요. 왜 우리 유치부 아이들에게 복을 가르칠 때, 얘들아, 진정한 복은 하나님의 뜻대로 경건하고 순결하고 그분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란다 라고 말하면 아이들이 그걸 이해하지 못할 거라는 거죠. 그런데 그 꼬마 아이들에게 좋은 장난감도 사주고 가게 가서 맛있는 것도 사주고 또 조금 더 크면 네가 원하는 거 사 먹을 수 있도록 용돈도 주고 그러면서 야, 너 좋겠다, 너 복 받았어 라고 말하면 이 꼬마 아이들이 아하, 복, 이걸 서서히 이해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좋은 것. 그러다가 시간이 흐르면서 이 아이가 고등학생이 되고 대학생이 되고 점점 점점 나이를 먹을 때야 그때서야 아, 복이라는 게 장난감 많이 받는 것 정도가 아니라 부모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착한 사람이 되는 거고 친구들도 있는 거고 인생의 의미를 깨닫게 되는 거고 하나님과 밀접하게 사는 거야 라고 말할 때 그때쯤에 이 아이가 이 말뜻을 알아들을 수 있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복에 대한 성경의 개념도 그렇게 설명합니다. 하나님이 맨 처음부터 경건한 삶, 인격적으로 바르게 사는 삶, 그게 복이라고 가르치셨다면 맨 처음 하나님을 경험했던 그 사람들은 그 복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을 수도 있었을 것이기에 하나님은 처음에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는 육신적인 것, 물질적인 것, 이런 축복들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사람들이 조금씩 더 하나님을 경험하며 알게 되고 하나님 그분이 복이구나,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사는 게 복이구나, 그분 앞에 서게 되는 삶을 목적으로 해서 사는 게 복이구나, 뭐 글쎄요, 수준이 좀 더 높아진다고 할까요? 더 성숙해진다고 할까요? 그때 입게 될 하늘의 신령한 축복을 이야기하면 아, 그렇게 됐구나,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요, 신약시대에 가보면 마태복음 5장을 열면 어떻게 시작합니까? 팔복 이야기하잖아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렇죠? 그 다음에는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나니. 그 다음에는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여러분, 지금 그런 이야기들 쭉 보세요. 그 중에 단 하나라도 물질적인 복이 있나요? 없습니다. 그것들은 다 영적이고 인격적이고 하나님과 관계적인 축복이라는 거예요.
맨 처음 이야기로 가보시죠. 하나님 맨 처음에 아셀 지파를 선택하셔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물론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 주시는 분 맞으세요. 그분을 경외할 때 그분은 우리들에게 육신적인 축복도 주시고 건강의 복도 주시고 물질의 복도 주시고 명예도 주시고 다 주실 거예요. 그런데 그것들만이 하나님 축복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그걸 기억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분은 그것보다 더 귀한 축복들도 나누어 주시기 원하세요. 그분의 축복이라고 말하는 건 그분 자신까지 포함되는 거죠. 그분과의 바른 관계, 그 풍요로움 가운데 사는 모습, 그리고 주님은 그 관계 속에 사는 이들의 삶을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걸 기억하기 원해요. 또 있습니다. 우리는 복, 축복 이것 자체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한 걸음만 더 나갔으면 좋겠어요. 그 복을 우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건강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우리 그럴 수 있죠. 훌륭합니다. 그런데 그것만 좋아하고 있으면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에게 이번 달에도 넉넉한 물질을 주셔서 삶을 영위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풍족한 삶이군요. 기뻐만 하고 있다면 하나만 안다는 거죠. 아니요. 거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들이 그 발자국을 뗄 수 있는 거죠. 하나님 왜 내게 건강을 주셨는가? 왜 하나님 나에게 이런 물질을 주셨는가? 그 이유까지 돌아보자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흘려보냄이라는 겁니다. 흘려보냄. 무엇이 되든지 하나님 주신 축복을 다른 이들에게 축복의 통로로 나누어주고 흘려보내는 것, 거기까지가 이 아셀 지파에게서 우리가 얻는 의미라는 거예요. 그는 먼저 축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았어요. 그 복을 통해 다른 형제들에게 복이 되는 존재가 되었어요. 나눔이에요. 흘려보냄이에요. 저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의 축복에 대한 시각이 그렇게 확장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결론을 좀 맺어보죠. 아셀 지파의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점들이 여럿 있습니다. 우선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소유도 받았습니다. 건강도 받았습니다. 공동체, 가정, 일터 다 축복이에요. 그뿐입니까? 우리는 거기에 더하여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적인 축복도 받았고 그 이름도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거룩한 성도가 되었고 하늘의 시민권까지 가졌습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님께서 동행하시는 그런 축복도 받았어요. 와, 우리 이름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의 이름이 하나님 나라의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하세요. 그런 우리를 향해서 주님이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너무너무 감사할 일이죠. 문제는 우리 차례라는 거예요. 그분에게서 받은 이 많은 축복들을 헤아려 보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그것들을 가지고 어떻게 사용하고 있습니까? 그냥 쌓아만 놓고 있습니까? 나에게까지 흘러들어온 이 축복 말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냥 나에게서 이것이 멈춰 있지 않습니까? 이게 더 흘러 넘쳐야 되는데, 흘러가게 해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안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아셀이 우리들에게 그 점을 도전하고 있는 거죠. 아셀이라는 이름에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다른 이들에게 전달하고 흘려보내고 그 형제들까지 그 축복의 수혜자가 되게 해준 이가 아셀이었다는 거죠. 저는 오늘 이 아셀을 보면서 저도 여러분도 그런 축복의 수혜자뿐이 아니라 그런 축복의 전달자가 되기로 또 한번 다짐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결단하시죠. 하나님 저에게 이런 많은 축복을 허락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복들을 헤아려 감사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 다른 이들에게까지 이 복을 나누고 전달하는 인생길 걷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그렇게 구하고 기도하며 바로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미 우리가 깨닫기 전에 어마어마한 축복들을 허락하셨음을 믿고 감사합니다. 나에게 주신 물질의 복을 나누기 위한 것이요, 나에게 주신 영적인 축복조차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야 되는 것인데 그동안 우리가 우리에게까지만 그 축복이 멈춰 서 있도록 하진 않았는지 돌이켜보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 들은 이 아셀 지파의 모습을 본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여 앞으로 우리들의 남겨져 있는 생에 하나님께서 주신 복을 우리가 먼저 마음껏 누리며 또한 그 복을 다른 이들에게 흘려보내며 살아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구체적으로 고민하며 기도하는 이 밤 되게 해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찬송을 한 장 부르는데요. 찬송가 중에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함께 찬송하고 그 다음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근심 걱정 너를 누르고 십자가를 등에 지고 나갈 때 주가 내게 주신 복을 세어라. 두려움 없이 항상 찬송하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세상 권세 너의 앞길 막을 때 주만 믿고 낙심하지 말아라. 천사들이 너를 보호하리니 염려 없이 앞만 보고 나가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받은 복을 세어보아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감사합니다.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 드릴게요. 우리 잠깐 기도할 때에 오늘 함께 나누고 또 함께 찬송했던 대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축복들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하나하나 돌이켜보면서 기도하시고 감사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이것들을 내가 잘 흘려보내는지 멈추어 있는지 여러분 이것들을 갖고 씨름해 주십시오. 두 번째는 우리 여름 VBS 어린이부가 다음 주에 여름 VBS 시작합니다. 선생님들 또 사역자분들, 부모님들, 아이들 모두가 하나에 되어서 잘 감당하는 여름 VBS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는 내일부터 김신일 목사가 동양선교교회에서 말씀 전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그 교회 공동체에 꼭 필요한 현재형의 말씀이 들려질 수 있도록, 또 아울러 저희 교회는 제가 룻기서 영상으로 설교 준비해 놓았는데요. 동일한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주님과 깊이 교제하는 이 밤 되시기를 바라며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